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크리넥스 2겹 화장지 벌크팩. 넉넉한 60개로 실속 깊게 20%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러운 크리넥스 화장지를 만나보세요. 71,940원에 든든하게 준비하세요. 4위입니다. 크리넥스 울트라클린 화장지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천연 펄프 3겹으로 부드럽고 튼튼하며 30개 입 넉넉한 구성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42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크리넥스 3겹 데코앤 소프트 와이드롤 화장지로 부드러움과 넉넉함을 경험하세요. 천연 펄프의 고급스러움과 33m 길이, 24개 입 구성으로 오랫동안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크리넥스 3겹 데코 소프트 화장지 2세트, 총 48개. 부드러운 3겹 구조와 천연 펄프 사용으로 피부 자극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넉넉한 37m 길이로 오래 사용 가능하며 위생적인 데코 디자인으로 더욱 만족스럽습니다. 1위입니다. 상쾌한 피톤치드 향 가득한 크리넥스 화장지로 더욱 산뜻한 일상을 만들어보세요. 3겹 천연 펄프의 부드러움과 넉넉한 27m 길이, 30개 입 2팩 구성으로 실속까지 챙기세요.